자, 오늘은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F조 최종전 코트디부아르와 가봉의 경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언뜻 보면 이거 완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같잖아요? 근데 사실 그 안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? 이 경기는요, 그냥 단순한 축구 한 경기가 아니에요. 이건 완전히 다른 운명을 짊어진 두 팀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 팀은 모든 걸 걸고 뛰고 다른 한 팀은 글쎄요, 그냥 경기를 끝내러 나온 거죠. 보시는 것처럼 두 팀이 이 경기에 걸고 있는 게 완전히 달라요. 코트디부아르는 조 일 위라는 아주 확실하고 중요한 목표가 눈앞에 있는데 가봉은 이미 탈락이 확정돼서 사실상 아무런 동기가 없는 상태입니다. 바로 이 지점이 이번 경기를 예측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요, 뭐 기술이나 전술 싸움이 아니에요. 솔직히 말해서요, 승패를 가를 가장 큰 변수는 바로 이겁니다. 동기부여. 두 팀 사이에 존재하는 이 동기부여의 차이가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죠. 코트디부아르 입장에선 지금 상황이 아주 좋죠. 승점 사 점으로 조 일 위를 달리고 있거든요. 이번 경기에서 최소한 비기기만 해도 조 일 위와 십육 강 진출이 거의 확정적이니까요. 뭐 최고의 시나리오죠. 자, 그런데 가봉은 어떨까요? 정반대입니다. 승점 빵점, 이 연패로 이미 짐 쌀 준비를 하고 있죠. 싸워야 할 이유가 솔직히 없습니다. 사 점 대 영 점. 이 숫자만 봐도 경기 분위기가 얼마나 다를지 감이 오시죠? 이게 그냥 뭐 기분 탓이나 분위기 얘기가 아닙니다. 객관적인 데이터를 보면 이 그림이 훨씬 더 선명해져요. 이 그래프 좀 보세요. 진짜 재밌지 않나요? 시장, 그러니까 전문가들이나 베팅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냐는 건데 코트디부아르 승리 확률이 무려 육십구 퍼센트, 반면에 가봉은요, 고작 육 퍼센트입니다. 이건 뭐 거의 게임이 안 된다고 보는 거죠. 배당률을 보면 이게 더 와닿으실 겁니다. 코트디부아르 승리에는 일 점 사오 배, 가봉 승리에는 무려 팔 점 오 배가 걸렸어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가봉이 이기는데 돈을 걸면 대박이지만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시장 전체가 판단하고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이제 경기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과연 가봉의 창이 코트디부아르의 방패를 뚫을 수 있을지 공격력과 수비력을 한번 따져보자고요. 공격력부터가 뭐 비교가 좀 어렵습니다. 가봉은 사실상 오바메양 한 명 바라보는 팀인데 그마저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고요. 근데 코트디부아르 라인업 좀 보세요. 맨유의 신성 디알로부터 분데스리가를 씹어먹는 괴물 공격수 할러까지. 이건 뭐 화력 자체가 다른 레벨이죠. 수비 쪽으로 가면 격차는 더 벌어집니다. 가봉은 최근 경기에서 삼 골이나 먹히면서 완전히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거든요. 근데 코트디부아르는요, 은디카, 코스누, 이 선수들이 버티는 수비벽은 그냥 벽이 아니라 철옹성 수준입니다. 네, 바로 이 숫자 육. 이게 모든 걸 말해줍니다. 코트디부아르가 최근 공식 경기에서 육 경기 연속으로 단 한 골도 안 먹혔다는 거예요.
이건 그냥 수비가 탄탄하다 정도가 아니라 통계적으로 거의 완벽에 가깝다는 증거입니다. 그럼 혹시 역사에서는 가봉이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? 뭐 축구공은 둥그니까요. 근데 안타깝게도 과거 기록을 봐도 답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최근 다섯 번 만나서 코트디부아르가 세 번 이기고 한 번 비겼습니다. 가봉이 딱 한 번 이기긴 했는데 이건 뭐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코트디부아르가 압도했다고 봐야죠. 그리고 진짜 결정적인 게 이겁니다. 가장 최근 두 번의 맞대결에서 가봉이 코트디부아르 골문에 공을 넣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. 빵골! 그 철벽 수비가 유독 가봉한테는 더 강했다는 거죠. 자, 이제 퍼즐 조각들이 다 모였습니다. 동기부여, 데이터, 선수들 퀄리티, 심지어 역사까지 이걸 다 종합해서 최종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전문가들도 비슷하게 봅니다. 코트디부아르가 경기를 완전히 쥐고 흔들 거라는 거죠. 근데 막 오 대 영, 육 대 영 이렇게 두들겨 패는 그림보다는 굳이 무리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리스크 없이 깔끔하게 이기는 경기를 할 거라는 예측이 많아요.
이런 분석을 따라가면 자연스럽게 몇 가지 예측이 가능해집니다. 첫째, 코트디부아르 승리. 이건 뭐 거의 기정사실로 보이고요. 더 나아가서 한 골차 이상으로 이기는 마이너스 일 핸디캡 승리도 충분히 노려볼 만합니다. 그리고 두 팀 합쳐서 삼 골 이상 나오기는 힘들겠죠? 그래서 이 점 오 골 언더, 즉 저득점 경기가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.
그래서 저희가 내리는 최종 스코어 예측은 바로 이 대 영, 코트디부아르의 깔끔한 승리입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증거들이 바로 이 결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물론 모든 데이터와 분석이 한 방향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축구라는 게 정말 이 서류상의 전력 차이만으로 모든 걸 예측할 수 있을까요? 어쩌면 바로 그런 예측 불가능성 때문에 우리가 스포츠에 열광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. 경기가 끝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.